쿠팡이츠 친구 초대 이벤트 소개시켜 드릴게요. 기간 내에 친구 4명 초대 시 총 6만원의 쿠폰이다. 31일까지이고 초대받는 친구가 받는 선물은 15,000원, 그리고 나는 한 사람당 할 때마다 만원씩, 한 명에 만원씩인데, 여기 보면은 쿠폰이 즉시 지급이 되고, 그 다음에 기간 한정 보너스 혜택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두 명이면은 두 명에 만원 만원에다가 추가 플러스 5 해가지고 25,000원 지급하고 그렇습니다. 친구가 받는 건 15,000원 쓸 수 있는 쿠폰이고, 그 다음에 뭐 조건들이 있겠죠. 쿠폰 쓰는 조건들이 있을 건데, 링크를 통해서 하고 실결제금이 5,000원 이상인 쿠폰이 발행이 된다고 합니다. 1만원 할인 쿠폰 발급일로부터 30일이고 최상위 4명 이상이면 2만원 쿠폰으로 지급 예정이고, 해당 쿠폰 발급일로부터 14일간 유효합니다. 1월 7일 날 할 수 있고요. 1월 7일 날 쿠폰을 줄 예정이고요. 파티원 초대하고 하기 이 링크를 통해 가지고 저는 이제 제 링크 더보기에 남겨 놓겠습니다. 여러분 친구한테 이 링크를 갖다가 전달을 하면 되겠습니다. 기존 회원이어도 와우 혜택을 지금까지 안 받았으면 와우 혜택을 받으면 리워드 혜택이 된다는 겁니다. 그것도 친구 초대 포함된다는 거. 와우는 요 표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쿠팡이츠 와우라고 하는 건 뭐냐? 지금 보면은 원래는 월 4,900 얼마였는데 현재는 월 7,890원입니다. 그래도 저는 이거 잘 사용하고 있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또 배스킨라빈스 쿼터, 이거 배스킨라빈스 쿼터는 15일까지입니다. 18,500원이죠. 이걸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 지금 쿠팡이츠에 들어가면 여기 나와 있어요. 이 배너가 있단 말이죠. 기간 한정이라고 나와 있고, 뭐 flavor로 변경도 가능하다고는 하는데 15일까지이고, 요거를 클릭했는데 오전 10시부터 발급 가능하고 당일 미사용 시에 쿠폰이 소멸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와우 혜택, 와우 회원이 되면은 무료 배달도 되고 하니까 여러 가지로 좋은 점은 있죠. 가입하시고 배스킨라빈스 들어오셔가지고 첫 주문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18,500원을 받는 거랑 다름없으니까요. 저는 이전 했으니까 안 받아지는 거고요. 감사합니다.